삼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는 미네소타 트윈스, 이 회말 반격은 오 번 타자 박병호 선수로부터 출발합니다.
음, 박병호 선수가 지금 현재 부진을 겪고 있죠.
예.
예, 뭐, 뭐 미니 슬럼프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. 하지만은 타자는 사이클이 있, 있으니까요. 자, 오늘 경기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. 마커스 스트로먼과 첫 번째 승부 박병호 선수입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.
어, 박병호 선수가 워낙 좀 생각이 깊고 좀 생각이 많은 타자거든요.
네.
좀 단순하, 단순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.
이 구 걷어올렸습니다. 왼쪽 좌익수 잡았습니다. 원아웃. 스트로먼과 첫 번째 대결에서는 좌익수 플라이로 물러나고 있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 박병호 선수 초구는 지켜봤습니다.
자, 어제는 예, 제이의 햅의 패스트볼에 전혀 타이밍을 못 잡았는데 그래도 오늘은 스트로맨의 패스트볼에 타이밍이 맞고 있어요.
네. 이 구 역시 볼이었고요.
공도 잘 보고 있고 이미 카운트 싸움에서 박병호가 유리한 어, 그런 고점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, 이번 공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삼 구.
아,
삼 구는 스트라이크.
또 제구가 또 잘 되네요. <laughs>
스트로먼도 현재 지금 투구수가 좀 굉장히 조절을 잘 하고 있어요. 여든하나.
스트로먼이 이 템포가 워낙 빨라요.
아, 네.
예, 타자의 타이밍을 안 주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.
투앤원 사 구. 박병호 타격했습니다.
아,
이루수가 일 루에 뿌리면서 원아웃.
자, 지금도 카운트가 유리한 상황인데 박병호가 본인의 스윙을 안 하고 지금 이게 마치거든요.
네.
예.